그래갖고 입질 오면 한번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히트!
옆으로 째나. 볼락이는 옆으로 째야 된다.
어, 볼락 같은데?
어. 옆으로 째야 된다. 우와, 크다. 우와.
우와!
신발장 올랐다. 축하드립니다.
우와!
이렇게 안 해도 된다.
안 해도 됩니까?
우와! 나 참돔인 줄? 와, 참돔인 줄? 나 진짜 참돔인 줄 알았어.
크다.
엄청 크죠?
예. 실시간이에요.
아니요?
에이, 혼자서 막, 막, 그, 하이소.
<laughs> 예. 와, 엄청 크다. 빨리 크다고 빨리 호응해 주셔야죠.
실시간에 해야지, 실시간.
우와, 장난 아니에요, 진짜.
이십 한 신발로 신발 이거 이백팔십이라 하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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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응.
어, 어디?
한 이십팔 되겠다.
이게 신발이 이백팔십이거든요? 대박이죠? 와, 별로 이 체감이 안 느껴. 난 올라올 때 다 참돔인 줄.
숨도 안 쉬고 있습니다.
와, 손맛 죽이는데 이거?